전공의 집단사직 사태가 대한민국 의료 시스템에 심각한 위기를 초래하고 있다. 최근 전공의들이 대규모로 사직하면서 국민들의 생명과 건강에 대한 우려가 급증하고 있다. 전공의들은 의료 시스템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으며 그들의 부재는 병원 내 필수 의료 서비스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들은 의료 공백으로 인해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할 위험에 처해 있으며, 이는 국가적 차원에서 해결해야 할 중요한 문제로 부각되고 있다. 전공의 집단사직의 원인은 다면적이며 그 중심에는 전공의들의 열악한 근무 환경과 불합리한 처우가 자리 잡고 있다. 많은 전공의들이 과중한 업무와 긴 근무 시간, 낮은 임금 등으로 인한 스트레스와 피로 누적을 호소하고 있다. 이러한 문제들은 오랜 기간 동안 누적되어 왔으며 결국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이라는 극단적인 결단으로 이어졌다. 정부와 병원 측의 대응도 이번 사태의 중요한 요인 중 하나이다. 전공의들은 여러 차례에 걸쳐 근무 환경 개선과 처우 개선을 요구해왔지만 정부와 병원 측은 이를 충분히 수용하지 못했다. 일부 전공의들은 정부의 일방적인 정책 추진과 병원 측의 소극적인 태도에 크게 실망하며 집단사직을 선택하게 되었다. 전공의들의 집단사직으로 인해 전국의 주요 병원과 지역별로 심각한 의료 공백이 발생하고 있다. 특히 대형 병원의 응급실과 중환자실은 전공의들의 부재로 인해 정상적인 운영이 어려워지고 있다. 응급 환자와 중환자들이 적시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으며, 이는 국민 건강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고 있다. 특히 지방 병원들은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으로 인해 더욱 큰 타격을 받고 있다. 수도권과 달리 지방 병원들은 원래부터 의료 인력이 부족한 상황이었으며, 이번 사태로 인해 그나마 부족한 의료 인력이 더욱 줄어들게 되었다. 이로 인해 지방 주민들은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제때 받지 못하고 긴급한 경우에는 수도권으로 이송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이처럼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은 단순히 병원 내부의 문제를 넘어 전국적인 의료 서비스의 질을 저하시키고 있다. 이에 대한 시급한 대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다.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은 국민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응급실과 중환자실에서 발생하는 의료 공백은 환자들이 적절한 시기에 필요한 치료를 받지 못하게 만들고, 이는 생명과 직결되는 위급한 상황에서 특히 큰 문제로 나타난다. 이미 여러 사례에서 응급 환자들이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 생명이 위태로워진 경우가 보고되고 있다. 또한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나 정기적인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전공의들의 부재로 인해 진료 예약이 지연되고 필요한 치료와 상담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 이는 환자들의 건강 상태를 악화시키고 장기적으로는 국민 전체의 건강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와 같은 상황은 국민들 사이에 불안과 공포를 조성하고 있으며 의료 시스템에 대한 신뢰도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불안감은 국민들이 의료 서비스를 받기 꺼려하는 현상으로 나타나고 결국 건강 문제의 조기 발견 및 치료가 지연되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다. 전공의 집단사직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의료계가 협력하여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먼저 전공의들의 근무 환경과 처우를 개선하는 것이 시급하다. 과중한 업무 부담을 줄이고 공정한 보상을 제공하며 정기적인 휴식과 심리적 지원을 강화하는 등 전공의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이 필요하다. 정부는 전공의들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그들의 요구를 정확히 파악하고 실질적인 정책을 수립해야 한다. 의료 정책 결정 과정에서 전공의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그들과의 협력을 통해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 또한 병원 경영진도 전공의들과의 갈등을 해소하고 상호 신뢰를 구축하는 데 힘써야 한다. 장기적으로는 의료 인력의 공급을 늘리고 지역 의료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의료 인프라를 강화하고 지방 병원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여 의료 공백을 최소화해야 한다. 이를 통해 국민들이 어디서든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현재 전공의 집단사직 사태는 의료 시스템의 취약점을 드러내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다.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전공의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고 의료 시스템 전반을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를 통해 국민 건강을 지키고 더욱 신뢰받는 의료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전공의 집단사직 사태는 대한민국의 의료 시스템에 큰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사건이다.
전공의들의 부재로 인한 의료 공백은 국민 건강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고 있으며, 이는 곧바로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로 나타난다. 이러한 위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의료계는 신속하고 실질적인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 우선 전공의들의 근무 환경과 처우를 개선하여 그들이 다시 의료 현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는 단순히 임금 인상이나 근무 시간 단축만이 아니라 전공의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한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정부는 전공의들과의 대화를 통해 그들의 요구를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현실적인 정책을 수립해야 한다. 병원 경영진도 전공의들과의 갈등을 해소하고 상호 신뢰를 구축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한다. 또한 장기적으로는 의료 인력의 공급을 늘리고 지역 의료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 정부는 의료 교육과 정의 개선과 함께 지방병원에 대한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 의료 인프라를 확충하고 의료 인력의 지역 배치를 효율적으로 조정하여 어디서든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이번 사태는 우리에게 의료 시스템의 취약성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교훈이 되었다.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욱 강력하고 신뢰받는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우리의 과제다.